우리 영화처럼 이렇게 빠르게 쫙 흘러가다가 갑자기 천천히 슬로우 모션이 걸리는 거 다들 보신 적 있으시죠? 자, 이렇게 우리가 스마트폰 카메라에서도 슬로우 모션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카메라로 들어오게 되면 지금은 사진으로 선택이 되어 있고요. 자, 여기 아래쪽에 촬영 버튼 위쪽에 이렇게 왼쪽으로 밀어보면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보기를 터치해보면 이렇게 슈퍼 슬로우 모션, 슬로우 모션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요, 슬로우 모션으로 찍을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슈퍼 슬로우 모션은 조금 더 느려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초당 찍는 횟수가 예를 들어서 슬로우 모션이 240프레임이다 라고 한다면 슈퍼 슬로우 모션은 960프레임을 찍습니다. 그러니까 1초당 960번을 찍고 1초당 240번을 찍는다, 이런 거죠. 자, 그래서 조금 더 극적인 효과를 원한다 라고 한다면 슈퍼 슬로우 모션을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슬로우 모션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바로 이렇게 슈퍼 슬로우 모션 터치한 후에 촬영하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아래쪽에 촬영 버튼 터치 하면 이렇게 돌아가면서 찍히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사이에 빠르게 움직이는 물체가 있겠죠. 그래서 움직이는 것들을 내가 이렇게 터치를 해놓으면 그 순간에 느려져서 이 슬로우 모션 효과가 들어가서 찍히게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더보기에서 슬로우 모션을 선택해도 동일합니다. 촬영 버튼 누르고 잠시 기다려 주시면 그 촬영 동그라미가 다 돌아가면 이 사진이 갤러리에 저장됩니다. 이렇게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우리가 보통 빠르게 흘러가는 것들을 슬로우 모션을 해서 찍어보면 또 색다르게 확인할 수 있겠죠.